유튜브 그리고 리스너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오늘의 이야기 대한민국 법의 현실인데요. 잘 들어. 아주 화나는 썰이야. 자, 오늘의 이야기, 제가 스무 살 정확하게 한 시월 초에 있었던 일입니다. 자, 그때 무슨 일이 있었냐? 일단 적어도 제가 하던 일이 정말 많았어요. 그때 피씨방 알바, 그때 피씨방 평일, 평일 야간 알바를 하면서 댄스 강사를 하면서 방송을 하면서 그리고 내 거 춤 따로 추면서 그러고 이제 내 좀 더 안정된 직장을 찾기 위해서 사람들을 만나러 비즈니스 활동을 하고 있었어요. 그 상황에서 딱 터졌던 일인데, 자, 이 문제가 발생한 시점, 내가 법에 실망을 하게 된 썰의 시초는 바로 댄스 강사로 일을 하던 시절인데 왜 그런 일이 발생을 했냐. 자, 일단 얘기를 좀 하자면은, 자, 제가 댄스 강사로 일을 한 게 뭐 어디 학원에서 한 게 아니라 저 혼자서 일 인 기업 같은 걸 세워가지고 한 건데, 그게 가능했던 이유는 내 핸드폰 어플에 요즘 강사, 강사랑 수강생을 매칭해주는 시스템을 가진 어플이 꽤 있어요. 그 시스템을 가진 어플에서 나는 이제 댄스 강사로 등록을 했고, 누구는 댄스 수강생으로 이렇게 지원을 해서 돈을 벌고 있었죠. 근데 그때 당시에 정확하게 기억해. 중학교 삼 학년, 중학교 삼 학년 애가 한림예고를 지원하겠다고 나한테 왔어. 근데 한림예고를 지원하고 싶은데 그때 그 이게 그게 있어요. 입시를 볼 때 창작 안무로 시험을 보고 그렇게 해서 보통 붙는단 말이죠. 춤 쪽은 뭐 다른 예체능도 아마 비슷할 거라 생각을 하는데 우리는 백 퍼센트 실기이기 때문에 춤을 추고 그걸로 점수를 얻어서 이제 그걸로 합격 결과가 나옵니다. 근데 나한테 창작 안무를 받고 싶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게 되나 싶었어. 왜냐면 이게 알만한 사람들은 아는 건데, 어, 시월이잖아. 시월 초잖아. 그때 정확하게 한 시월 이일인가 삼일인가 그랬어. 근데 한림예고 입시 마감 기간? 입시 기간? 정확하게 시월 말 한 삼십 일 그쯤이었어. 시간이 존나 짧잖아. 나는 그래가지고 안 될 줄 알았단 말이야. 근데 내가 그게 있었어. 아, 얘가 입시를 보는구나. 근데 내가 그때 스무 살이니까 내 일 년 전까지만 해도 입시를 봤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아, 내가 얘 어떻게 해서라도 좀 고등학교를 좀 보내주고 싶다. 한림예고 보내주고 싶다. 내가 이 마음을 너무 잘 아니까 아, 나는 이 마음을 절대 무시할 수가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원래 돈을 선입금을 받고 교육을 시켜야 했었는데 그때 얘한테 물어봤어요. 아, 근데 학생인 것 같은데 부모님 허락 받았니? 그러니까 아직 안 받았는데 한번 제가 여쭤볼게요 하고 네, 그러고 연락이 끊겼습니다. 그때 정확하게 목요일이었어요. 목요일이었는데 갑자기 연락이 딱 끊긴 거야. 그래서 뭐지? 허락 못, 받, 못 맡았나? 모르겠다 하면서 이제 그때 한창 친구랑 피씨방 많이 가던 시절이라서 피씨방 있었는데, 하... 근데 피씨방에서 일주일 있다가 다시 이제 연락이 온 거야. 일주일 뒤에 정확하게 일주일 다시 연락이 왔어요. 목요일에서 목요일 연락을 해서 다음 주 목요일날 연락이 온 거야. 근데 내가 뭐라 그랬어? 시월 초에 연락이 왔었고 시월 말에 한림예고 입시였어요. 근데 그 고등학교 입시가 시월 말이었는데 하...
얘가 일주일이 지나서 연락을 준 거야. 그래가지고 아, 이 새끼 약간 볼 생각 있나? 라는 생각이 그때부터 들었어. 삼 주 남았잖아요. 삼 주 만에 입시를 준비한다는 게 진짜 힘든 거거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거를 꼭 성공시키겠다고 생각을 했어. 그래가지고 얘를 삼 주 안에 가르쳐야겠다라는 생각에, 원래는 그냥 학교 끝나고 그 시간 집에 들어갈 때까지의 시간을 전부 나한테 쏟아붓게 하려고 했는데 시간이 모자랄 것 같아서 너 새벽 연습 되냐? 새벽에 연습할 수 있냐? 너가 새벽에 연습이 된다면은 내가 새벽에 연습실을 대강할 테니 나한테 새벽에도 춤을 배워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한번 부모님 허락을 받아보겠대. 그러고 또 사라졌어. 그리고 또 언제 왔는지 알아요? 일주일 뒤에. 일주일 뒤에 다시 연락을 준 거야. 그러니까 이 수업을 시작하는 데 있어서 이 주를 얘가 허락받는데 날려먹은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일단 거기서부터 좆됐다 말고, 와, 얘를 어떻게 하면 이 주 안에 가르칠까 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어. 그래가지고 실제로 만나기로 했는데 일주일씩 걸렸어요. 목요일날 연락을 해서 그 다음 주 목요일날 허락을 받았고, 그 다음 주 목요일날 새벽 연습을 허락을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너 그러면 당장 나와라. 시간이 없다. 당장 나와서 나한테 수업을 들어야 시간이 그나마 된다. 근데 얘가 안 된대. 그럼 언제 되냐? 내가 시간이 없으니까 널 위해서 내 남은 시간 다 너한테 쏟아붓겠다. 너 언제 되냐 시간. 내가 시간 맞춰줄게. 얘기를 했는데 얘가 토요일날 될 것 같다. 그래서 제가 그때 한창 정말 바쁘게 일을 하고 있었고, 말했잖아요. 비즈니스를 일을 하고 있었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아이돌 기, 아, 그 연예 기획사, 연예 기획사 쪽에 인맥이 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거기 이제 대표님한테 말씀드렸지. 대표님 정말 죄송한데 제가 혹시 여기 한 시간만 써도 되냐고. 여기 연습생들 퇴근하고 나서, 퇴근하고 나서 연습생들 다 나가고 나서 남는 시간에 제가 한 시간만 대관을 하고 싶다. 비용 제가 낼 테니까 한 시간만 대관해 주시면 정말 좋겠다고 했는데 대표님 흔쾌히 허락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아 그래, 뭐 청호 너가 쓴다니까 뭐 한 시간 정도야 뭐 그냥 주겠다, 대관비 안 내도 된다 막 그 얘기 하시는 거야. 그래서 아 정말 감사하다고, 네, 제가 진짜 은혜 잊지 않겠다고 하면서 얘기를 드렸어요. 그래가지고 토요일날 그 시간에 만나기로 한 곳이 있잖아요. 이제 거기 거기 있는데 제가 이제 기다렸어요. 정시까지. 약속 시간이 된 그때 다섯 시인가 여섯 시인가 그때 만나기로 했을 거야. 근데 시간이 지났어. 한 삼 분? 오 분 지나가지고 내가 누구야? 왜 이렇게 안 오냐? 응? 선생님 벌써 와있다 했는데 개새끼가 거기서 어 선생님 죄송해요, 저 오늘 못 갈 것 같아요 하고 머리까지 했어. 근데도 저는 원래 확실하지 않으면 화를 안 낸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물어봤어요. 혹시 뭐 때문에 못 오는지 알 수 있냐 하니까, 아 선생님 제가 오늘 약속이 있었어가지고 그거 가느라 오늘 수업 못 갈 것 같아요 하는데, 개빡친 거야. 존나 빡쳤어. 약속이고 나발이고 그게 있었으면은 나한테 얘기를 해야 되는 거잖아. 화 존나 냈죠 그때. 너 지금 장난하냐. 그걸 이제서야 말하는 게 말이 되냐. 너 내가 물어보지도 않고 그냥 내가 여기서 계속 기다렸으면 너 어떡하려고 그랬냐. 나한테 미리 얘기를 했어야 되는 거 아니냐. 너 이딴 식으로 굴 거면 수업 듣지 마라. 나 그냥 너 안 가르치고 돈 그냥 환불해 줄게. 내가 너 안 가르치고 너 이딴 식으로 굴 거면은 난 너 가르치고 싶지 않다. 나는 사람을 가르치고 싶은 거지 나 이렇게 인성도 되지 않은 애를 가르치고 싶지 않다. 너 이따위로 굴 거면은 환불해 줄게 하니까 이제 걔가 그때서야 미안하다고 죄송하다고 연락이 온 거예요. 네, 죄송합니다 선생님이, 제가 다음부터 그러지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수업은 취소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오길래, 아직 어리잖아요. 그래, 내가 한 번만 봐준다. 너 다음부터 한 번만 더 이러면은 나 그냥 너한테 환불하고 수업 안 할란다 라고 얘기를 아예 딱 박아놨어요. 그 다음날 토요일이었잖아요. 일요일날 얘가 연습을 하자는 거야. 그래가지고 어 왜 그러냐 하니까 자기가 아는 곳 중에 연습을 할 수 있는 곳이 있대. 근데 나 거, 일단 거기서 일 차 빡쳤어. 이 개새끼, 그러면은 내가 연습실 예약을 하기 전부터 얘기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 하면서 그 생각을 했었는데 어 일단 일단 진정했어요. 거기서는. 너 어, 새벽 연습할 수 있는 곳이 있다니까 어디냐 하니까 자기네 집이 교회를 한대. 씨발 그러면 진작에. 그래서 와 그냥 와 화가 존나 나는 거야. 근데 일단 진정을 했어요. 애, 애니까 아직 잼민이잖아. 뭘 모르잖아. 그냥 화를 누그러뜨렸지. 그래, 그럴 수 있다. 와달래. 근데 가니까 존나 멀어요. 또 씨발 그 교통시간만 한 시간 반 걸렸어. 어? 서울 끝에서 끝까지 갔다니까요. 아무튼 갔어. 갔는데 수업을 진행을 하다 보니까 이 새끼가 춤을 춘다는 느낌이 안 들어. 원래 춤을 췄던 애가 아니라 나한테 춤을 처음 배운 느낌이었어. 그래가지고 미안한데 너 이 상태로 가면은 너 진짜 안 붙는다. 너 뭐 내 수업 다 빼먹고 어? 놀 거 다 놀고 연습할 것도 그거밖에 안 하면은 너 진짜 그냥 할 리가 없다. 너는 여기 고등학교뿐만 아니라 너는 뭔가를 하더라도 이 상태로 하면은 아무것도 안 된다고. 할 거면 제대로 해라. 그러니까 그때 알겠대. 그래가지고 춤을 가르치는 게 원래 가르치는 게 있었는데 바꿨어요. 그냥 아예 다른 노래로 바꿔버렸어. 왜냐하면 얘 실력이 안 맞아가지고 얘가 절대 소화할 수 없는 노래를 내가 쏘았다라고 생각이 든 거야. 그래가지고 다른 노래로 급하게 막 바꿨어요. 즉석에서 안무 짜면서 와 너는 이거를 못하면 안 된다 라는 식으로 최대한 멋있고 테크닉도 들어가지만 얘가 충분히 따라올 수 있는 쪽으로 즉석에서 재구성을 하면서 막 그렇게 가르쳤어. 그렇게 하루 연습이 끝나고 다음에 또 연습을 하려고 했는데 화요일인가? 아 다음날 월요일, 월요일이었어요. 너 내일 또 연습을 해야 된다 하고 얘기를 하니까 얘가 자고 일어나서 안 될 것 같다고 미리 얘기를 한 거야. 그래서 아 씨발 그럼 언제 듣는 거지? 하면서 그 생각을 했었는데 어 얘가 그러면은 어, 선생님 그러면 혹시 다음날 될까요? 해서 다음날 들었어요. 결국에 수업을 이틀 진행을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수요일에 연락이 왔어. 어 선생님 죄송해요. 저 예고 안 갈 것 같아요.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아, 진짜 그렇게 왔어요. 내가 지금 카톡이 없어서 그러는데 나한테 정확하게 그렇게 왔어. 나한테 정확하게 어 선생님 죄송해요. 저 예고 안 갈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수업 안 들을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동안 감사했어요. 이렇게 온 거야. 나 진짜 그때 화가 존나 나가지고 이 씨발 새끼 어떻게 죽여야 되지? 그 생각으로 있었어. 근데 내가 내가 거기서 화가 진짜 머리끝까지 나는데 내가 간과한 게 있었던 거야. 내가 거기서 얘기를 한 게 그 중학생이밖에 없어요. 그 중학교 삼 학년이랑만 얘기를 했단 말이야. 중학교 삼 학년이랑. 근데 다들 아시다시피 원래 법정 대리인이 하지 않은 미성년자가 계약한 거는 법정 대리인이 일방적으로 취소를 시킬 수가 있어요. 난 돈을 못 받는 거잖아. 난 걔를 위해서 몇 시간을 썼고 얼마나 많은 인맥을 썼고, 그리고 난 이미 걔한테 춤 알려줄 거를 미리 다 짜놓은 상태였는데 돈을 못 받잖아. 단, 단가가 꽤 셌어요. 단가가 정말 셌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대충 한 여섯 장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단가가 꽤 셌어요. 그래가지고 돈 못 받는다 생각하니까 너무 좆같은 거야. 근데 내가 학생이라서 진짜 적게 받은 거였거든. 그것도 학생이라서 배우는 학생이기도 하고 내가 실력이 모자라기도 하고 경력이 아직 아예 확실한 게 아니거든. 내가 지방 대회에서는 몇 번 막 상을 탔어도 확실한 경력이라고 할 만한 게 없어가지고 그냥 딱 연습실 비용에 내가 얘 춤 가르치는 시간, 최저 시간 해가지고 딱 최저임금 정도로 받은 거였거든. 근데 이것조차 못, 받, 못 받는 생각이 너무 화가 나는 거야. 원래 선입금으로 받고 이렇게 가르쳐주고 했는데 그냥 먼저 알려주다가 얘네 부모님이랑 연락이 돼가지고 입금돼야 할 금액에 반만 들어왔어요. 그래가지고 나머지 반은 끝나면 주겠다 해가지고 어 오케이, 나도 그거 좋다, 그게 확실하다 해서 그러고 있었는데 그때 얘네 부모님한테 연락을 했어요. 죄송한데요, 학생이 일방적으로 계약 파기해가지고 남은 돈 주셔야 될 것 같다 했는데 갑자기 나한테 사정을 해. 아 선생님, 제가 저희 집이 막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막 뭐 집안 사정도 안 좋고 막 여러 형편도 안 좋고 해가지고 막 어떻게 어 그 남은 그 원래 드려야 할 금액의 절반을 어떻게 어떻게 드린 건데 어 그냥 넘어가시면 안 되겠냐 하면서 그러는 거야. 내가 그래서, 내가 그래서 안 된다고. 그건 내 알 바냐고. 아니 만약에 그 정도 돈을 주고 가르칠 여력이 없었으면은 허락을 하면 안 되지 않았었냐. 왜 허락해줬냐. 그 정도 돈도 없으면서 어? 내가 이 정도 제시한 가격에 못 맞출 거면서 그거를 듣겠다고 하는 것 자체가 잘못 아니냐. 나 못 봐준다. 남은 돈 내놔라 했는데 또 사정사정해. 아 진짜 죄송하다고 하면서 그걸 한 이십 분 동안 하다가 갑자기 태도가 딱 변한 거야. 내가 계속 안 된다고 단호하게 얘기를 해보니까 태도가 싹 바뀌어가지고 아 씨발 그러면은 그냥 신고하라고. 그냥 신고해. 경찰서에 찔러보라고. 고소하라고. 어 우린 줄 돈 없으니까 그냥 니 알아서 해라 하면서 갑자기 하고 연락 끊었어요. 전화를 끊었어요. 그 상태로. 와 진짜 화가 머리 끝까지 나는 거야. 씨발 내가 그때 그게 내가 잘못한 건가 했는데 원래 화 존나 크게 내려다가 버스라고 참았습니다. 버스 안에서 통화받은 거가지고 큰 소리도 못 내고 그냥 아 씨발 어떡하지 하면서 그 생각으로 딱 있었는데 그 상태로 경찰서를 갔어요. 경찰서에 가서 누가 내 돈 떼먹었다. 나 우리 우리 이렇게 계약을 했고 이렇게 얘기가 끝났는데 돈을 떼먹었다 하고 얘기를 한 거야. 제가 그때 명확 정확한 증거가 있었던 게, 제가 원래 이 부모님이랑 얘기를 안 했었는데 이 부모님이랑 통화 딱 시작하자마자 먼저 한 게 그거였어. 아, 어머님, 그 저 누군데요? 저희 선생님인데요. 저희 수업하기로 한 거 잊지 않으셨죠? 얼마 받기로 한 거 그러니까 잊지 않겠다고 했어요. 녹음을 켜놨거든 그때. 녹음 켜가지고 얼마 받기로 잊지 않았고 뭐 어떻게 어떻게 했고 어떻게 어떻게 했고 해서 증거를 다 남겨놓은 상태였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돈을 달라고 한 거였고, 거기서 태도가 급변해서 안 주겠다 하니까 내가 바로 경찰서 뛰어간 거지. 경찰서 가가지고 나 증거 다 있다. 증거 다 있으니까 신고하러 왔다. 근데 어디서 해야 되냐고 물어보니까 파출소로 간 거거든요 그게. 근데 파출소로 갔는데 갑자기 우리 나한테 그러는 거야. 아, 선생님 죄송하지만 그건 저희 관할이 아니라고. 그래서 어? 아, 그래요? 아, 제가 잘 몰라가지고 그러면 이게 제가 어디로 가야 이게 해결될까요? 하니까 고용노동부에 연락해보시라고. 고용노동부에 연락하면은 이제 그렇게 못 받은 돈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하니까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한테 친절하게 사이트까지 알려줬어요. 사이트 어떻게 해서 입력하면은 막 뭐 무슨 무슨 창이 뜰 텐데 거기서 이제 뭐 정 금액이랑 계약서랑 막 증거랑 해가지고 주면은 이제 고용노동부에서 돈을 이제 달라는 그 청구서 보낼 거다 하면서 막 하면서 얘기를 해줬어요. 그 경찰분 진짜 친절했어. 그래가지고 아, 그러냐고 알았다고 해서 제가 바로 항상 가는 피씨방 가가지고 고용노동부 들어가서 거기다 민원 접수를 했습니다. 다음날 바로 연락이 왔어요. 다음날 연락이 와서 전화가 와가지고 딱 받았는데 그쪽에서 약간 이해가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이걸 한 달 단위로 계약을 한 건데, 한 달 단위로 내 춤을 가지고 계약을 한 건데 여기서는 이제 이해할 수가 없는 거지. 어떻게 그 일하는 시간이 이틀, 그때 여덟 시간인가? 다 해서 여덟 시간밖에 안 되는데 그 이, 이렇게 된 거냐. 네, 살짝 이해가 안 돼서 연락을 드렸다. 그러니까 아, 저희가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된 거다 하고 얘기를 말씀드렸는데 갑자기 그러는 거야. 아, 아 선생님 죄송하지만 저희 관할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거기서 살짝 빡쳤어. 씨발 뭐지? 그래서 그래요? 왜요? 하니까 아, 죄송하지만 저희는 최저임금을 못 받는 데만 받아주는 거라고, 최저임금 이상 받으셨으면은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돈이 없다. 그러니까 속으로 욕 존나 했어. 아니 씨발, 아니 고용노동부가 뭐 최저임금 못 받아주는 건 무슨, 그러면은 그냥 그때 당시에 최저임금이 칠천오백육십 원인가 그랬거든요. 그럼 만약에 최저임금, 최저임금이 아니라 막 시급을 막 만 원 그렇게 받으면은 씨발 그냥 돈 못 받는 거냐 그 생각으로 존나 했었거든. 지금 주휴수당 어떻게 받는 거고. 그래서 그 생각으로 막 속이 막 들끓었는데 공무원이라 화를 안 냈어요. 화를 낼 수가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최저임금? 그래 그럴 수 있어. 최대한 진정을 하고 얘기를 했습니다. 저 그러면 죄송한데 제가 그럼 어디로 가야 되냐고. 제가 파출소로 한번 갔는데 파출소에서는 여기로 가라 그랬고 여기서 최저임금밖에 못 받는다 하니까 내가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다. 그러니까 고소를 한번 해보래. 그래가지고 여기 대한법률구조공단 여기다가 연락을 해가지고 상담을 진행을 하면은 이제 법조계에서 이제 한번 상담을 진행한 후에 고소를 진행할 수 있다. 고소 절차를 밟을 수 있다 하고 얘기를 들었어요. 아, 그러냐고. 고맙다고. 정말 감사하다고. 제가 그러면은 그렇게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하고 연락을 끊고, 그리고 다시 대전지방법원에다가, 대전고등법원에다가 상담을 내었습니다. 왜 대전이냐? 난 원래 대전 사람이고 대전을 자주 갔었고 그 사람은 서울 사람이고 해서 내가 패소하더라도 엿먹어보라고 대전에다가 그걸 넣었어요. 내가 솔직히 그 사람한테 잘해줄 일이 없지. 게다가 마침 그 주에 대전을 내려갈 일이 있었고, 난 마침 또 대전을 그냥 좀 일찍 내려가면서 거기 상담 받고 하면 되는 거라서 그냥 엿먹어보라고 거기 상담을 진행을 했어요. 그렇게 금요일이 됐습니다. 금요일이 돼서 처음으로 제가 법원을 들어가 봤고, 거기서 아 법원이 아닌가? 뭐 아무튼 어딘가를 들어가서 상담을 진행을 했어요. 제 번호표 기다리고, 아, 내 번호표 됐네, 내 순서 됐네 해서 가서 이제 그 변호사분이었던 것 같은데 정확하게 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거기 이제 일하시는 분이랑 막 얘기를 하다가 제가 이런 일이 있었고 이런 일이 있었고 해서 막 돈을 얼마 못 받았고 해서 이렇게 됐다. 그래서 내가 고소를 진행하라고 하는데 어떻게 괜찮겠냐 하고 얘기를 들어보니까 거기서 음... 얘기는 잘 알겠는데 고소하지 마세요 라고 얘기하는 거야. 어? 왜요? 나 증거도 다 있고 얘기도 확실히 된 거고, 아 이거 내가 무조건 승소할 수 있는 거 아니냐고 물어봤는데, 아 그게 승소할 수는 있거든요. 예 선생님, 근데 승소하실 수 있어요. 이거는 선생님께서 무조건 승소하는 거예요. 근데 하면 안 돼. 그러니까 어 왜요? 나한테 이유를 좀 알려달라고. 선생님께서 지금 돈 때문에 못 받은 돈 받으려고 고소를 하시는 거잖아요. 근데 이 고소를 진행하는데 수수료가 들어가요. 그때 정확하게 못 받은 금액 삼십만 원이었거든요. 이거 그냥 금액 깔게요. 금액이 원래 육십만 원이었어요. 원래 육십만 원에서 반만 받아가지고 삼십만 원 받은 거란 말이에요. 근데 남은 돈이 삼십만 원이었어. 삼십만 원 받으려고 내가 그러고 있었단 말이야. 그 법원에서 못 받은 돈 삼십이잖아요. 죄송하지만 저희 고소하는데 수수료가 들어요. 근데 거기서 수수료가 십이만 원 든다고. 승소해봤자 십팔만 원 받는 건데 그 십팔만 원도 선생님께서 직접 고소 준비해서 절차 밟아서 승소를 해야 팔만 원 받는 거라고. 그게 아니라면은 국선 변호사 고용을 해야 하는데 국선 변호사 고용이 최소 오십이라고. 선생님께서 승소하셔도 손해다. 그러니까 이 돈 받으려면은 그냥 똥, 똥 밟았다 생각하고 하지 마라. 정말 선생님 위해서 하는 얘기다. 만약에 이 사람 엿대보라고 카드 맞고 압류 보내고 막 그거 하려면은 내가 도와주겠다. 근데 선생님께서 돈 받으려고 하는 거라면은 하지 마라. 내가 거기서 진짜 무슨 생각 들었는지 알아? 대한민국 법이 진짜 씨발이구나. 정말 정말 이게 딱 그 생각이 든 게, 이 고소라는 게, 아, 지금 생각해도 화나. 이 고소라는 게 정말 어중간한 사람들을 위해서 존재하는 게 아니에요. 정말 극에 치달은 사람들, 극한으로 나쁜 짓을 했거나 아니면 극한으로 불쌍한 사람이 있거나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존재하는 거지, 나처럼 어중간하게 먹고 튀고 그리고 주변에서 들렸던 중고나라 사기 그것까지 해가지고 어중간하게 피해 입은 사람들은 고소가 쓸모가 없구나. 법원이 할 수 있는 게 없구나. 그 생각이 딱 든 거야. 난 그래서 그때 진짜 법원 나와가지고 소리 존나 빽빽 지르면서 아는 형한테 전화해가지고 그날 술 존나 마셨습니다. 결국에 그 삼십만 원 아직도 못 받았어요. 존나 화나요. 이제 하나 마음 먹은 게 있어요. 네, 그렇게 일이 있고 나서 그날 술 존나 마시고 그러고 약간 회의감이 엄청 드는 거야. 아, 내가 씨발 이거 왜 해야 되지? 갑자기 화가 존나 나. 그냥 모든 게 존나 부질없다고 생각이 좀. 그래서 그때 하던 모든 일 다 때려쳤습니다. 모든 일 다 때려쳤어. 진짜. 알바, 방송, 댄스 강사, 비즈니스, 따로 연습하던 거 다 때려치고 그때부터 한 달 동안 피씨방에서 살았어요. 딱 한 달. 그랬습니다.